광주의 대표적 벚꽃 명소인 서구 농성동 상록회관에 명품 아파트가 들어섭니다. 농성동 SK뷰는 중소형 평형대 아파트로 총 849세대, 11개 동, 구 30평형, 34평형으로 전세대 남향으로 배치돼 있습니다. 특히 지하철 1호선인 농성역과 인접해 있고 동서남북으로 이동하는 길목에 위치한 사통팔달 교통망과 주변에 신세계백화점, 이마트, 버스터미널 등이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. 또 차가 없는 단지 조경으로 쾌적한 환경이 확보되고 단지 앞 벚꽃공원이 조성되는 등 녹지가 풍부한 공원형 아파트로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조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.
타 사업지와는 달리 저희 주택조합은 부지를 확보하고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신속하게 주택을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공급할 수 있는 사업지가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.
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인 농성동 SK뷰의 견본주택은 광주 서구 농성동 상록회관 별관 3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